자, 그림을 한번 봅니다. 이 그림이 좀 작아서 일단 여기 한번 표현한 후에 뒤쪽에 좀 옮겨 볼게요. 일단 말 자체가 뭔지. 정사면체 ABCD가 있는데 BCD에서 중심을 O라고 하고 여기가 A, B, C, D 이렇게 지난대요. 그 다음에 AB에서 만나는 점 중에서 B가 아닌 점을 P, 얘를 똑같이 Q, R이라고 해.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을 P에서의 접선으로 정사형 시키래요. 이렇게 저평면으로. 그럴 때 요 정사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거고, 한 변이 얼마야? 한 변이 반지름이 6이래요. 자, 그럴 때 필요한 게 뭐겠어요? 우리는 요 PQR의 넓이가 필요하고, 그 다음 PQR과 여기 있는 P에서 접선이 이룬 각이 필요해요. 자, 일단 여기까지 됐으니까 이제 한번 그림만 한번 그려보자고. 그래서 다시 여기가 A, B, C, D, 여기가 P, Q, R이고요. 반지름이 얼마냐? 6이래요. 반지름 6 맞지? 6이고 여기를 5라고 하자고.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여기에서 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필요해. 이거는 뭐야? 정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필요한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자, 일단 뭐 이렇게 연결해야지. 어떻게 해요? 연결하면은 얘가 6이니까 얘가 3이지. 그럼 이 길이는 3루트 3이고, 그러므로 이 길이는 6루트 3이지. 그래서 이까지 길이가 6루트 3. 그래서 이제 우리 할 일은 이 길이를 뭐로 할까? A 루트 3으로 할게. 왜? B를 좀 편하게 하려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와. 이 길이가 얼마인지를 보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가 A인 거 이해가냐? 왜냐하면 6루트 3일 때 이게 6이었잖아. A 루트 3이면 A겠고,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우리는 닮은 비를 쓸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쓸 건지 보면은 일단 가장 먼저 요거는 얼마지? 여기서 높이는 얼마야? 높이는 이 길이가 얼마냐? 6이잖아요. 6루트 3, 6이니까 이 길이는 얼마? 6루트 2잖아. 그러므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6이니까 6루트 2니까 A니까 A 루트 2잖아. 그럼 이제 필요한 것은 뭐냐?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려고 한다고요. 요게 A 루트 2. 요 길이가 얼마지? 6이잖아. 요게 직각이니까 요게 A고 요게 얼마? 6루트 2 빼기 A 루트 2잖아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6제곱은 A제곱 더하기 6루트 2 빼기 A 루트 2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A제곱 그러니까 72 빼기 24A인가? 더하기 2A 제곱이지. 맞나? 요 곱하면 12잖아. 두 배 하면 24. 그래서 3A 제곱 마이너스 24A 더하기 36은 0. A제곱 빼기 8A 더하기 12는 0이지. 2, 6, 2, 12. 그래서 A는 2가 됩니다. 이제 2. A가 2라는 거 확인. A가 2기 때문에 A가 2니까 삼각형 PQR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가 요게 얘가 2니까 이게 2루트 3이잖아. 그래서 한 변이 2루트 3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a 제곱이니까 이게 얼마? 3루트 3이지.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제 P인 점에서 평면과 요 삼각형이 이루는 각이 필요해. 근데 잘 쳐다보면은 중심에서 이렇게 끈 게 90도예요. 이렇게 끄면 이게 90도라고. 여기도 90도고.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 P에서 PO, 요즘을 H라고 할까? POH 모양을 한번 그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O고 P, O, H고. 근데 이 점에서 얘 수직이니까 이렇게 수직이 되고, 우리가 필요한 것은 요 각이 필요하다고. 이 각이 뭐냐? 여기 있는 요 놈이 뭐냐? 요 삼각형 PQR이 뭐와 평면과 이룬 각이라고. 근데 이게 직각이니까 얘도 직각이니까 이게 세타면 얘가 세타잖아. 그럼 이 각에 대한 뭐가 필요해? 코사인 세타가 필요하다고. 그런데 이 길이는 6이고요. 요 길이는 A였잖아. A. A가 얼마였어? 2니까 2고. 요 길이는 얼마지? 이게 2였으니까 2루트 2니까 6루트 2에 2루트 2 빼면 이게 4루트 2가 되잖아. 자, 그러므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는 3분의 2루트 2가 되죠. 요 각과 요 각이 같으니까. 따라서 답은 자, 힘들었습니다. 답은 3루트 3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는 3이 사라지니까 2루트 6이 되잖아. 아, 2분의 1 해야 되나? 잠깐만. 3루트 3 곱하기 코사인 세타 하니까 이거가 정사영이고 얘의 뭘 구하라 문제냐. 넓이가 k니까 k제곱을 구하라니까 얘가 k네요. K제곱은 24가 답이 됩니다. 자, 어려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이 요 한 변의 길이 구하는 게 좀 힘들었고, 그때 센스 있게 6루트 3, 그러면 a루트 3, 요거 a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여기 평면과 얘가 이룬 각을 접점과 평면이 수직이니까 그걸 이용하여 이렇게 표현하면 이 각이 얘가 된다는 걸 알면 좀 수월하게 되고, 좀 어려웠습니다.